안녕하세요. 하나로양한방동물병원 박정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가을철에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진드기 매개질환인 바베시아 감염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바베시아 감염은 어, 기본적으로 바베시아가 적혈구의 어, 어, 원충으로서 기생을 해서 적혈구를 파괴하는 질환이고, 그래서 용혈성 빈혈로 인해서 어, 심지어는 사망까지 이를 수 있는 매우 무사, 무서운 질환입니다. 기본적으로 바베시아 걸렸을 때 잇몸이 창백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기력이 저하될 수 있고, 어, 열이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줌에서 검붉은 색깔의 오줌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밥을 못 먹거나 토한다거나, 그리고 황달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병원에 어, 두 아이가 내원했었는데 두 아이는 서로 굉장히 다른 증상을 보이고 어, 내원을 했었습니다. 첫 번째 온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전부터 계속 노란 토를 보였고, 어, 삼, 사 일 정도 이제 좀 힘이 없어 보였고요. 그 다음에 어, 밥을 전보다도 좀 잘 먹지 않는다 정도로 내원했습니다. 보호자님께서는 삼, 사 일 전에 어떤 뭐 물롱뼈를 줬기 때문에 그거가 체한 게 아니냐라고 이제 의심을 하고 내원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문진상에서 그 물어봤을 때, 어, 외부 진드기에 대한 예방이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어, 기본적으로, 어, 진드기에 대한, 어, 감염을 의심을 했었고, 어, 초기에 그 진단키트를 찍어봤을 때는, 어, 그 일단은 확인이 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이 아이는 한 십 일 정도가 지나서 다시 내원을 하게 됐는데요. 그 당시에는 정말로 진드기에 대한 부분이 이제 좀 의심이 될 정도로 이제 잇몸이, 잇몸이 굉장히 창백해 있었고요. 그리고 굉장히 좀 진한 오줌을 좀 보였다고 합니다. 아, 보였다고 해서 이제 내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혈액 수치를 확인해 보니 이 아이가 거의, 어, 처음에 왔을 때는 삼십 퍼센트 정도였는데, 어, 한 십 퍼센트가 떨어진 정도의, 어, 이십 퍼센트 정도의 빈혈 수치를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이는 이제 키트 검사가 아닌 피씨알 검사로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해봐야 한다고 하고 진단을 냈을 때 결국에는 양성 진단을 받을, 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긴급하게, 어, 그 수혈이 들어가서 이제 진드기 치료를 하면서 다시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또 두 번째 내원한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아이는 정말로 전형적인 그런 진드기, 어, 바베시아의 진, 어, 증상을 보였었는데요. 혈색소뇨가 있었고요. 굉장히 고열을 보였었고, 급격하게 식욕이 부진이 왔으면서 기력이 이제, 어, 처진, 기력이 좋지 않은 그런 상태로 내원을 했었습니다. 이 아이는 어, 바로 어, 의심이 됐고, 이 아이도 역시 문진상에서 어, 외부 진드기에 대한 예방이 되어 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 바로 이제 문진상에서 의심이 됐고, 그래서 이 아이는 어, 키트 검사와 피씨알 검사를 동시에 진행을 했는데, 역시나 키트 검사에서는 음성으로 나왔지만 어, 피씨알 검사에서 양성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여 이 아이도 어, 빈혈 수치가 십오 퍼센트 이하였기 때문에 바로 긴급 수혈이 들어갔고, 이 아이도 역시 진드기 치료를 하면서 회복이 된 경우입니다. 어, 이 두 아이를 봤을 때 굉장히 다른 증상으로 내원을 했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예방, 외부 진드기에 대한 예방이 잘 안 돼 있거나 정말로 예방이 다 돼 있다고 하더라도 진드기가 굉장히 많은 곳에서 이제 아이가 감염이 돼 있다고 한다면 이는 꼭, 어, 키트 검사뿐 아니라 피씨알 검사를 통해서 정말로 이 진드기 감염이 돼 있지 않는지는 확인을 해보고 판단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이 진드기는 당, 어, 기본적으로 그 빈혈 수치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어, 위, 신경계, 폐, 콩팥이라고 하는 곳까지 같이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하여, 어, 우리 아이가 정말로 이제 그 빈혈에 대한 부분만 회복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장기적인 부분에서 혹시 문제가 되는지 뭐 그것도 확인을 해봐야 하는 거고, 또 특히나 그 진드기는 치료가 잘 되고 있더라도 재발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피씨알 검사상에서 음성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어, 치료를 잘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 진드기, 어, 진드기 매개 질환인 바베시아 감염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다른 주제로, 어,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